네, 안녕하세요. 친절한 마음새입니다. 오늘 소개할 제품은 Go 프린세스 프리큐어의 한정판 드레스업 키 오리지널 키입니다. 이 오리지널 키는 프린세스 프리큐어에서 열일곱 개의 드레스업 키가 하나가 되어 이런 모습이 됩니다. 이 오리지널 키는 일본에서 프린세스 퍼퓸을 구입하면 주었던 이제 프로모션 제품인데, 저희 경우는 이제 이게 단품으로 파는 걸 어떻게 찾아갖고 직구를 했습니다. 이 프로모션 제품이다 보니 이제 박스가 아니라 이렇게 비닐로 되어 있는 형태예요. 딱히 볼 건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일본어로 뭐라 뭐라 되어 있고 이렇게 드레스업 키의 모습이 보입니다. 뒷면에도 이렇게 종이가 있는데 지금 이게 오래된 제품이다 보니까 이게 안 닫아져요. <laughs> 이 접착 부분이 다 바로 개봉하겠습니다. 네, 박스를 개봉하면 이렇게 설명서와 여기 드레스업 키가 있습니다. 이 꼬마 친구가 지금 퍼퓸을 들고 있네요. 반대쪽에는 이제 이 사진이 나와 있고 안쪽에 주의사항하고 간략한 설명이 나와 있는 것 같아요. 자, 그럼 본체인 오리지널 키를 살펴볼게요. 이렇게 보시면 여기 핑크색 비즈가 박혀있고 여기 이제 프리큐어 로고 이렇게 반짝반짝 리본도 있고, 네, 굉장히 예쁩니다. 이 디테일이 정말 장난 아니에요. 이 뒤에를 이렇게 누르면은 키가 이렇게 나옵니다. 이 아래쪽은 노란색으로 되어 있어요. 다시 올리면 또 들어가고. 사실은 제가 이거 원래 살 생각이 없었는데 그 프린세스 프리큐어 사십칠 화인가? 사십팔 화인가 거기서 그 드레스업 키들이 이제 하나로 합쳐지면서 이 키가 딱 나오는데 그 장면이 진짜 멋있었어요. 그거 보고 이걸 반해갖고 샀습니다. 네, 이제 또 작동을 해야 되니까 이제 프린세스 프리큐어 완구들을 가져왔어요. 먼저 퍼퓸부터 볼게요. 사실 퍼퓸은 이제 인식이 안 됐던 전적이 있어서 그닥 기대는 안 하고 있지만 한번 해볼게요. 안 됩니다. 다음은 크리스탈 프린세스 로드. 네, 이게 끝입니다. 네, 부실한 기능과는 별개로 이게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나요? 로드하고? 완전 찰떡인데? 다음은 스칼렛 바이올린.
약간 트럼펫 소리인가? 네, 이런 소리가 나네요. 마지막으로 프린세스 팰리스. 참고로 이 모드 엘레강트를 해도 이렇게 똑같이 나옵니다. 네, 오늘은 오리지널 키를 살펴봤는데요. 기능은 진짜 거의 없지만 그래도 정말 예쁜 디자인인 것 같아요. 저는 뭐 애초에 디자인으로 산 거기 때문에 또 기능은 그렇게 뭐 신경 쓰는 편이 아니에요. 그래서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번에 더 재밌고 예쁜 완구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